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를 지켜주시고 무사히 저녁 시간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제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수많은 위험과 유혹에서 보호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루의 모든 수고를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지은 말과 생각과 행동 가운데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사람 앞에서는 숨길 수 있어도 주님 앞에서는 감출 것이 없음을 압니다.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소서. 저의 작은 기도를 들어주시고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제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소서. 사람의 위로가 아닌 주님의 위로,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이 제 영혼에 임하게 하소서. 오늘도 지쳐 쓰러진 영혼이 있다면 주님께서 찾아가 먼저 안아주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옵소서. 주님, 제 가정과 사랑하는 이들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으로 세워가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또한 교회 공동체 위에 은혜를 더하셔서 예배와 기도 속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 이 밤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두려움 없이 평안히 잠들게 하시고 내일을 향한 염려보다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깨어있는 동안에도 잠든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영혼의 참된 안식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